안녕하세요. 외할머니의 마구잡이 부수풀이입니다. 자, 오늘은 오비이락에 대해서 음, 말씀드리고자 해요. 오비이락이 뭐죠? 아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쵸? 학생들이라도. 오비이락은 뭐야? 까마귀가 날자 배가 떨어졌다. 이게 공교롭게도 어떤 상황에서 내가 오해를 받는 거, 나하고는 상관이 없는데도 내가 그 일에 관여를 하고 그 일 때문에 그 일이 어그러졌다. 내가 억울하게 오해를 받는 게 오비일락이에요. 어, 그럼 이런 적 있잖아요. 왜? 어디 갔다 오다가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서는 어, 화가 나요. 억울한 일을 당했어요. 그러면 어른들이 뭐라 그래요? 에이, 오늘 재수 나쁘네. 재수 나쁜 건 왜 그래요? 내가 잘못을 했으면 재수 나쁘다 소리를 안 해요. 근데 내가 잘못이 없는데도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에이, 오늘 재수 나쁘네. 그런 말들을 해요. 그런 뜻이에요. 쉽게 말을 해서. 자, 그러면 까만 게 오자인데 여러분 세조자는 아시죠? 세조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여기서 요게 눈이에요. 눈. 이게 세조자예요. 세조. 세조자인데 여기에는 까만 게 오자에는 요 안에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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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잖아요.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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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없잖아요. 그래서 까마귀 오자예요. 왜? 까마귀는 까맣죠? 근데 한번 음, 거리 다니시다 까마귀를 보세요. 눈도 까매요. 그래서 눈을 떴는지 또 눈이 있는지 없는지 구분이 안 돼요. 그래서 구분이 없어서 아유 없어 없는 것처럼 보인다. 그래서 요게 세조자에서 이거 눈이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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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 게 까마귀 오자예요. 그래서 이게 까마귀 오자인데, 그럼 까마귀 입, 까마귀 입장에서는 서운해요, 안 서운해요? 서운하죠. 그래서 까마귀가 저기 날아가면서 까까 울어요. 노래를 불러요. 그냥 좋아서. 자기가 뭔가 기분이 좋은 일이 있어서. 근데 사람들은 뭐라 그래요? 에이, 재수없어. 침을 탁 뱉면서 에이, 까마귀 저리 가. 그러면서 침을 뱉잖아요. 왜? 재수없다고. 기분 나쁘다고. 그럼 까마귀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자존심 상하잖아요. 그리고 억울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왜? 나는 왜 이렇게 까맣게 태어나가지고 눈도 없대. 아니 세상에 눈 없는 새가 어딨고 눈 없는 동물이 어딨어. 어? 아무리 못생겼으면 눈은 있어야지. 그러니까 입으로 탄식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입으로도 까마귀가 입으로다가 탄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탄식할 오자예요. 탄, 식, 할 오자예요. 왜? 까맣게 태어난 것도 억울한데 눈까지 없어. 내가 기분 좋아서 노래 부르면서 웃으면, 노래 부르면은 사람들이, 인간들이 재수 없다고 침을 뱉어. 얼마나 서럽겠어요. 그러니까 까맣게 태어난 자체가 너무너무 한스러운 거죠. 그래서 탄식을 하는 거래요. 그래서 탄식할 오, 까맣게 입으로 탄식한다 해서 탄식할 오자예요. 근데 새는 어떻게 해요? 새는 입으로다가, 어, 새가 입으로다가 짹짹짹 그래. 뭐라 그래 우리? 에이 듣기 싫어. 그래요? 엄마 새가 노래 부르네. 새가 우네. 새는 울지만은 우리가 노래 부른다 그랬잖아요. 새가 울고 있대요. 그러니까 우리 귀에는 노래를 들어요. 새의 울음소리가. 그래서 이거는 울명자예요. 울명. 울명. 음. 새가 입으로 노래 부르면 아 새가 우네. 그래서 우는 걸 노래소리로 듣고, 까맣게 입으로다가 노래 부르면은 탄식하는 걸로다가 우리는 들어요. 그래서 기분 나쁘대요. 왜 저렇게 탄식하라고 했어? 어, 뭐가 억울해서 뭐가 잘못됐나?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울명 탄식할 오자 그래요. 또 이제 날비자. 날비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깃 우자예요. 깃, 우. 새가 깃을 갖다가 요래고 있는 거예요. 요래고, 요래고, 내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해요? 날기 위해서는 다리를 쭉 뻗으면서 날개를 딱 이렇게 펴야 되잖아. 요 모양이 요거예요. 요거. 그래서 하나, 둘, 셋. 요게 요거예요. 그리고 또 나서 하나, 둘, 셋. 요거는 다리예요. 뒷다리. 날개를 펴서 이렇게 뒷다리를 쭉 뻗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한쪽 날개가 또 요거예요. 요거. 요거. 그래서 요 깃하고 요 깃하고 해서 깃을 날개를 요렇게 하면서 뒷다리를 갖다 쫙 뻗는 거예요. 날으려고 준비를 하는 거예요. 땅에서. 그래서 이게 날비자예요. 깃을 갖다가 날개에서 피고 있다. 그래서 날비자. 그럼 여기서 곁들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이제 이거 날개 피는 거 갖다가 하늘을 이렇게 양쪽에서 이래 그러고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새예요.
그래서 얘가 새가 하늘에서 이렇게 이제 땅에서 올라가서 하늘에 올라가서 이렇게 날면서 나는 이거에는 아니야, 아니야. 나는 지금 이것밖에 할 수가 없어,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이게 아닐 비자예요. 아, 닐, 비자. 아시겠죠? 근데 어디다 또 하나 끌어와 볼게요. 마음 십자. 아, 내 마음에 뭔가 아니야. 아, 이거 아닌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할 수 없는데, 뭔가 아니야 이거. 아, 그래서 마음이 슬퍼. 그래서 그 슬플 비자예요. 마음에 뭔가 충족해지고 하지 말아야 될 거, 오지 말아야 될 거, 생각하지 말아야 될 거, 그게 아는 게 마음에 가득 차 있어요. 그럼 그 뭐겠어요? 슬픔이겠죠? 그래서 이게 다 합치면은 슬플비, 슬플 비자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배리, 배리는 뭐냐면은 배나무예요. 어. 이화여다 했을 때 배리자 이거 써요. 자, 그럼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뭐라 그랬어요? 벼 화자라 했죠? 나무 목은 식물의 대표. 식물 중에서 고개를 팍 숙이는 게 벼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벼 화자. 옆에 게 이게 칼도자, 요게, 요게. 칼도자를 원래 요렇게 쓰죠? 칼도자 하나, 제 부수, 제 몸뚱아리 했을 때 요렇게 쓰지만은 이게 다른 데 가서 붓을 붙였을 때 요렇게 변해요. 그래서 선 칼도 방이라 그래요. 네, 세웠대요. 칼을 지금 사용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거. 이건 칼의 그냥 모양이고 이건 칼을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 칼도 방인데 모르셔도 그냥 칼이다, 칼도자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칼이라서 이렇게 쓰는 칼만 아니라 어떤 도구를 말을 해요. 어, 그러니까 어떤 거를 어, 뭔가를 자를 수 있는 도구. 어, 그러니까 낫이 될 수도 있고 칼이 될 수도 있고 뭐 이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를 갖다가 별을 갖다가 낫을 이용해서 음, 칼을 이용해서 베어왔어요. 일 년 내내 농사 짓고. 어머, 그러면 이득이 생겼네요. 그래서 이게 이로울 이자예요. 이게 합쳐서 이, 로, 울, 리. 이 이렇게 해도 되고 이로울 리, 이로울 이. 자, 그럼 이로울 이자인데 어, 칼로다가 낫으로다가 벼를 수확을 했어요. 아, 이득이 생겼네요. 그냥 그동안에 못해먹은 쌀밥도 해먹을 수가 있고, 또 음, 벼를 수확을 해서 갖다 팔아가지고 어, 그 돈으로다가 또 다른 거로서 뭔가를 어, 사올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득이 생긴 거예요. 근데 여기서 뭐가 들어갔어요? 나무가 들어갔죠? 나무 중에서 사람들한테 이로움을 주는 거는 배나무예요.
그래서 배리자예요. 그럼 나무 중에서 사람들한테 이로움을 주는 나무는 배나무다. 그래서 배나무리 해도 돼요. 근데 배리자인데 왜 그렇게 써요? 옛날에 약방에 있어요? 양약에 있어요? 옛날에 다 민간요법으로 했잖아요. 근데 가장 대표적인 게 겨울이 되면은 추운데 뭐예요? 너무너무 추운데 옷도 신발도 뭐 이불도 집의 구조도 얼마나 추워요. 그러니까 감기가 너무너무 많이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기 걸리는데 민간요법으로다가 뭐 배를 끓여서 배즙 그 물에다가 꿀을 타서 먹으면은 기관지에 천식에 기침에 감기에 다 좋잖아요. 그러니까는 사람들한테 이름을 줄 수 있는 나무는 배나무다. 대표적인 게 그래서 배리자예요. 아시겠죠? 근데 이것도 조금 또 곁들여 볼게요. 이게 뭐라 그랬어요? 작을 소자고 마음 심자예요. 작을 소자가 아닙니다. 이건 마음 심자예요. 그 신방변. 어, 그러니까 마음 심자인데 어, 마음이 이로움을 줘요. 음, 마음에 항상 뭔가 생각에 내 마음에는 이득이 생길 수 있는 좋은 쪽으로다가 어, 뭔가 긍정적이고 소득이 있는 쪽으로다가 내가 발전해 나가요. 왜? 나는 영리하니까. 그래서 이게 영리할 리자예요. 지혜로 리자 두고 영리할 리, 영, 리, 할 리자예요. 이자로 써도 되고요. 자, 그러니까는 내 마음에 항상 이로움을 추구하면서 이득을 얻을 수 있어요. 그 사람은 마음이 영리하다요. 왜? 그래서 이 사람은 똑똑하기 때문에, 이건 똑똑할 리자예요. 어, 맨날 이익을 많이 낼 수 있는 사람은 똑똑하다. 똑똑할 리. 그런 사람은 마음이 맨날 타고난 마음이 영리하다. 영리할 리. 여기까지 모르셔도 돼요. 그냥 아, 한자가 연결을 해서 어, 마음에 마음이 항상 이로움을 어, 많이 얻을 수 있는 사람은 아, 그럼 그 영리하거나 지혜롭거나 생각하면 되고, 어, 이로움을 이득을 맨날 얻는 사람, 장사를 해서 뭐 돈을 많이 번다. 어, 굉장히 똑똑하네. 돈 많이 벌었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똑똑할 리, 영리할 리. 어, 요거는 배리, 요거 거는 이로울 리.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떨어질 낙자. 위에 거 뭐라 그랬어요? 풀이라 그랬죠? 어? 풀. 앞에 거는 이거는 삼수변, 물수변. 옆에 거는 각각각, 각, 각, 각. 그러니까 떨어질, 떨어질 낙자예요. 뭔가요? 풀이니까 어떤 모든 풀, 꽃잎도 되고 나뭇잎도 되고 단풍도 되고 어떤 풀의 나무의 끝에 달린 이파리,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근데 물, 물은 또 한자에서 물에서 물만 생각하면 하면 안 돼요. 물이 나오면 물은 어때요? 우리가 바닷가에서 파도가 팍 치면은, 센 파도가 와서 탁 치면은 상처 안 나잖아요. 더 기분 좋어요. 부드러워서. 근데 우리가 어디에 탁 부닥치면은 상처 나고 멍들잖아요. 그래서 한테서 물이 나면은 부드럽다. 일단 첫째가 부드럽다. 순조롭다. 물은 또 순조롭다. 왜? 위에서부터 밑으로 흐르니까. 어. 그것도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진 않잖아요. 순서다, 부드럽다, 매끄럽다, 윤활 역할을 한다. 물은 한테서 또 돈도 돼요. 조개패처럼 재물도 돼요. 왜? 하나의 기름으로, 기름으로 생각해요. 집안에 잘 돌아가려면은 기름이 있어야 되죠. 어, 부드러운 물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그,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가 단수가 돼서 일주일만 단수가 돼봐봐요. 얼마나 불편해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 뭐가 풀잎이 나뭇잎이 물처럼 각각 떨어진다. 그런 뜻이에요. 뭐겠어요? 지금, 지금 봄인데 한창 나뭇잎이 이제 크고 있어요. 근데 가을 되면 어떻게 돼요? 단풍잎 떨어져, 뭐 낙엽 떨어져, 은행잎 떨어져. 길에 미화원 아저씨들이 그 낙엽 쓰느라고 얼마나 힘드셔요. 허리도 아프시고. 이게 한꺼번에 물 부드럽게 각각 떨어지니까 한꺼번에 쫙 떨어져 봐봐요. 그 한 번에 그냥 이, 삼 일을 딱 쓸어버리고서는 말잖아요. 근데 이게 안 그래요. 하나씩 각각 각각 물처럼 부드럽게 풀잎이 나뭇잎이 떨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저도 떨어지면서 바람이 조금 불면 이쪽으로 떨어져서 저기 와서 떨어지고, 이렇게 각각 하나씩 떨어지다가 바람이 살짝만 불면 여기서 떨어지고, 나무 밑에 한꺼번에 딱 떨어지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물처럼 부드럽게 약간 바람만 불어도, 세게 불으면 더 멀리까지 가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미원하시에 저까지 쓸어야 되잖아요. 나무 밑에 고스란히 떨어지면 좋은데. 그래서 이게 떨어질 낙자예요. 풀잎이 물처럼 부드럽게 각각 떨어진다. 떨어질 낙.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